고집 세요?
네.
그러면 만약에 친구가 의견이 달라. 그럼 어떻게 해요?
설득시키죠.
아니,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그걸 왜 설득시키는 거야 도대체? 나 지금 이해가 할 수가 없... 아니, 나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
내가 말한 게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랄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정말 자존감의 끝판왕, 자기애가 끝판왕이어가지고 저도 약간 연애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엔에프피에서 이에스에프피가 나오더라고요. 또 성향을 보니까 저랑은 좀 약간 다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에스에프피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볼까요? Let's go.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이래요. 진짜 딱 그 연예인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지. 뭐 특징 한번 볼게요. 성격 유형 중 외향 성향이 매우 강한 편이고 사교적이고 활동적이며 수용력이 강하고 친절하며 낙천적, 어떤 상황이든 잘 적응하며 현실적이고 실제적이다. 주위 사람이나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대하여 관심이 많음. 조직체나 공동체에서 밝고 재미있는 분위기 조성 역할. 센스와 유머, 사교성이 매우 빼어나며 감정적인 성격답게 충동성이 많음. 틀에 박힌 것을 싫어하고 계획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힘들어함. 책임감이 막중한 일은 잘하지 않고 회피. 목소리가 크며 개성적인 매력이 뚜렷하다. 정이 많아서 거절을 잘 못하지만 때에 따라 아주 냉정함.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내일 걱정해. 내일 일이잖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my way 느낌이 좀 있지. 쿠쿠다스 멘탈. 끈기는 태생부터 없음. 말 개많음. 청소 빨래는 몰아서. 사치 허영 심함. 외모 집착 심함. 감정 기복 심함. 뭐 이렇게 다 심해. 디테일 뒷마무리 없음. 유행 문화에 예민. 유혹에 약함. 약간 나랑 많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른 게 진짜 말 그대로 저는 이엔에프피잖아요. N이랑 S만 달라서 그런가 많이 비슷하기는 해. 개관종, 쌉관종, 나만 쳐다봐. 친구의 친구의 친구까지 다 내 친구. 그 세상은 나의 중심으로 돌아간다. 덜렁쟁이, 건망증 심함, 고집도 엄청 셈. 세상 모든 걱정과 근심은 잠자면 리셋. 혼자 가만히 있는 거 절대 못함. 쉬는 날은 집보단 밖으로. 내가 좋은 건 상대에게 무조건 강요. 야, 이건 좀 안 좋은 거 아니냐? 싫다는데도 친히 입에 넣어주는 스타일. 세상은 나의 중심으로 돌아가. 왜냐? 내가 좋다고 했으니까. 내가 좋으면 너도 좋은 거야. 아니야? 아, 싫냐고. 아니, 먹어보면 좋아질 거라니까? 아, 진짜로 내가 좋아서 그래. 아, 나 웬만하면 좋다고 안 하잖아. 진짜 먹어보라니까? 쾌락주의의 결정체. 미래 계획이 없음. 정말 내일이 없고 하루만 사는 스타일인데 존나 즐기고 세상은 내 중심으로 돌아가며 쾌락을 중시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네요. 아이에스에프제이랑 아이에스티제이랑 잘 맞고, 어머, 나랑 안 맞네? S랑 안 맞아서 나랑 N이랑 S랑 상극이어서 인프피, 인프제, 엔프피, 엔프제랑 다 최악이래요. 근데 여러분, 인프피, 인프제, 엔프피, 엔프제가 사실은 굉장히 진짜 인류애적이고 사람을 사랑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근데 N의 성향이 S랑 약간 상극인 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N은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근데 S는 현실적이고 이성적이기 때문에 그런 감성적인 거를 극혐합니다.
연애 스타일 한번 볼게요. 금사빠, 금사식, 적극적인 사랑 표현꾼, 사랑의 진심인 편, 상대방에게 깜짝 이벤트 자주함, 연인과 함께 보내는 걸 매우 좋아함, 연애하면 인생의 일 순위는 상대방, 끼 부리는 게 기본 베이스, 스킨십 매우 좋아함, 자주 만나고 자주자주 연락하고, 적극적인 사람 극호, 저돌적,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약해짐, 갈등은 무조건 피해야 함, 연애할 때 열정적으로 하고 이별 후엔 미련 없이 떠남. 나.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엔에프피 성향인데 연애 테스트를 했을 때는 이 성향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방금 봤던 이 연애 스타일이 완전 맞아요, 저랑. 나는 오히려 어중간하게 재고 밀당하거나 표현 잘 안 하면 나는 모 아니면 도기 때문에 그냥 백도로 가. 아, 얘가 밀당하네. 지금 나한테 이렇게 하네. 그럼 내가 이렇게 하... 이게 아니라 어? 얘는 안 좋아하네. 만날 생각이 없구만. 백도. 응, 나가리다. 안녕. 약간 이런 느낌이야. 저는 그래서 썸이나 그런 밀당을 오래 하지 않는 편이고 그래서 항상 쉽게 좀 많이 사귀었던 것 같아요. 왜냐? 그 사람이 좋아하고 적극적이면 나도 항상 적극적이었으니까. 적성 직업 한번 볼게요. 연예인, 사회자, 경찰관, 소방관, 영업사원, 딜러, 서비스직, 디자이너, 아나운서, 공연계열, 이벤트 진행자, 홍보 관련 기획. 그러니까 완전하게 인싸, 그리고 외향적이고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사람을 다루고 남들 앞에 서야 되는 직업, 보여지는 직업, 아니면 남을 위해서 이렇게 뭔가를 해주는 직업, 사회성, 이게 활발함이 없으면 정말 못하는 직업들이라고 해야 될까? 자, 이에스에프피의 연예인으로는요, 빔님, 에일리님, 하성우님, 지석진님, 이수현님, 개코님, 사이먼 도미닉님, 유나님, 장예원 아나운서님, 은지님. 인터넷 방송인으로는요, 도티님, 마이미님, 윤댕님, 영국남자님, 야식이님, 입짧은 애니님, 비제이 웅이님. 완전한 인싸인 거야. 진짜 연예인을 해야 되는 정말 완전한 외향적인 사람들. 집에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완전하게 사회적으로 나가야 되는 사람들.
아, 예, 여보세요?
아, 예, 예. 이에스에프피신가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이에스에프피 특징이 잘 맞는 것 같나요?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어떤 게 잘 맞아요?
어, 제 직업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아까 그 직업군에 아나운서 있었잖아요. 아나운서 하다가 즐길 만큼 즐겼으니까 그만하자 이러고 그냥 딱 그만 나와서 이제 강의하고 싶다 해서 이제 학원을 차려버렸죠.
어떤 학원을 차리셨어요?
학생들 가르치는 보습학원.
근데 세상 모든 걱정과 근심은 잠자면 리셋이라는데 맞나요?
그러니까 세상 근심이 생기면 잠이 와요.
예?
없애려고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근심이 생기면 잠을 자버려요. 그냥 아 졸리다 이러고 자버려요.
근심이 생기면 잠이 안 오죠.
저는 잠을 자버려요. 그럼 일어나서 리셋하고 이제 다시 생활을 하죠.
일부러 잠을 자면 리셋이 되니까 자려고 한다. 신경 안 쓰고 좀 이렇게 잊어버리려고.
아니요, 아니요. 잠이 와버려요. 그냥 강제로 잠이 와요.
예?
저는 그래요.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랑 막 싸웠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럼 싸우다가 졸아요. 그리고 막, 어, 예, 약간 무슨
컴퓨터가 꺼지나 보다. 약간 과부하 돼가지고 그냥 띠리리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나 보다.
거기 갈등을 싫어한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갈등이 막 생기면 피할 수 없으니까 자버리는 거예요. 그냥 시스템 종료.
아, 팩폭에 좀 안 좋은 게 있는데 내가 좋은 건 상대에게 무조건 강요라는 게 있어요.
네.
싫다는데도 친히 입에 넣어주는 스타일 이런데 싫다는데 강요하는 이유는 뭔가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에 실제로 넣어주려고 했다 그랬는데 상대 반응이 안 좋으면 그것도 싫어요. 그래서 그걸 안 하고 최대한 그게 좋은 거 왜 좋은지를 막 설명을 하는 거. 거기서 갑자기 홈쇼핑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나는 아니야, 안 하고 싶어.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그러면요?
알았어. 그럼 다음부터 너한테 추천 안 해줄게. 그냥 이러고 이제 속으로 생각하고 너는 내가 안 알려줘서 아쉬울 거야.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야, 너 기회 놓친 거야.
<laughs> 너 진짜 고마워해야 되는데 내가 좋아서 너한테 얘기해준 건데 진짜 이거 놓친 건 정말, 정말 네 잘못이다.
이렇게. 어.
그래, 네 복을 네가 바로 찬 거지 뭐.
음.
약간 이런 느낌이다. <laughs> 이게 진짜 세상이 자기중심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저보고 영업직 하라 그러더라고요, 친구가.
와. 여보세요? 아, 네, 이에스에프피신가요?
여보세요? 네.
그럼 장래희망이 뭐예요?
발레리나예요.
와, 멋있다. 장점이나 단점이 뭔 것 같아요, 그러면?
장점은 친화력이 좋은 거?
그러면은 낯도 안 가려요? 아무랑 다, 다, 다 잘 친해져요?
네.
어떤 특징이 맞는 것 같아요?
관종인 거?
관종이에요?
네.
남들한테 관심 받는 거 좋아해요?
네.
관심 못 받으면 어때요?
좀 우울한 <laughs> 것 같아요.
<laughs> 우울해요? 관심 못 받으면?
네.
<laughs> 어허.
고집도 센 거.
고집 세요?
네.
그러면 만약에 친구가 의견이 달라. 그럼 어떻게 해요?
설득시키죠.
아니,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그걸 왜 설득시키는 거야 도대체? 나 지금 이해가 할 수가 없... 아니, 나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
내가 말한 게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
틀릴 수도 있잖아요.
자존감이 높으니까 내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얘기를 하다가 틀렸어. 내가 완전 맞다고 생각해서 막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틀린 거야, 정보가.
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주제를 바꾸죠.
인정 안 하고 주제를 바꾼다고요?
인정은 조금 하고 바로 주제를 바꿔버리죠.
바로 어차피 내 자존, 내 자존심이니까.
네.
와, 진짜 세상은 자기중심적으로 돌아가는구나. <laughs> 와, 이제야 좀 감이 옵니다, 이에스에프피가. 감성적인 그런 부분 없어요? 좀 약간 좀 우울해진다거나 뭐 혼자 있을 때 뭐 슬퍼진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감성적인 거는 공감을 잘해주는 쪽으로 몰린 것 같은데 우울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공감 능력을 발휘해서 조금 대화가 되고 약간 이런 건 이제 알겠는데 우울해지진 않는다?
네.
<laughs> 그런 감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굳이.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야, 근데 이에스에프피가 진짜로 약간 자존감이 높고 되게 단순하고 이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S랑 M만 다르니까 비슷한 부분이 많으면서도 약간 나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감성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 그래도 많이 그 감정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부분이 좀 있어. 내 스스로도 약간 좀 감성적으로 되는 부분도 있고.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